안녕하십니까, 묵계 이상원입니다. 어, 팔체질연구소 체질검사와 건강상담에 대해 문의하는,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께서는 오늘 방송하는 내용만큼은 미리 꼭 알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체질검사와 건강상담은 대구 팔체질연구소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주말밖에 시간이 나지 않는 분들의 특별한 요청이 있을 때는 일요일 오후도 신청을 받습니다. 그리고 지역별 출장 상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서울에서 수도권 상담을 진행하고 다른 지역은 그때그때 요청을 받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구 연구소로 직접 오셔서 팔체질 검사를 받으실 때는 앞뒤 시간에 여유가 많으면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충분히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궁금한 질문도 시간 제한 없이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별 출장 체질검사와 상담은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시간을 빡빡하게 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오시는 경우는 한 삼십오 분 정도, 두 분 이상은 오십 분 이내에 상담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간혹 궁금한 것을 전부 해소하지 못해 아쉬움을 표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제 설명을 듣지 않고 질문부터 하시려는 분들도 있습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 본인 체질만 알아서는 건강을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체질 음식만 하더라도 병증과 몸 상태에 따라, 따라 변수가 많이 발생합니다. 이런 음식도 때로 부담이 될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해롭다고 분류된 음식도 섭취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찾아낸 체질에 확신이 들지 않으면 어찌 되겠습니까? 이후 다른 곳에서 엉뚱한 체질로 다시 진단받으면 본인 체질에 대해 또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덟 개 체질별 기본 특징에 대한 설명을 반드시 들어야만 왜 제 묵계가 팔체질 검사가 정확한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건강은 스트레스 등의 정신적인 문제로 무너지는 경우가 음식 못지않게 많습니다. 본인 체질에 대해서 정확한 설명을 듣게 되었을 때 이런 부분 역시 이겨낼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일단은 아무리 마음이 급하시더라도 본인 체질이 무엇이고 어떤 특징이 있고 무엇을 유의해야 하는지부터 확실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도 체질별 설명을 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꼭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이때는 중간에 질문하지 마시고 일단 설명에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체질에 대한 기본 설명 도중에 건강과 관련된 매우 중요한 정보들을 다양하게 알려드립니다. 이는 어디에서도 듣기 어려운 내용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바쁜 와중에도 굳이 길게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평소 궁금했던 웬만한 내용은 설명을 들으면서 대부분 해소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질문할 것이 아주 많았는데 설명을 듣고 나니 막상 질문할 것이 별로 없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고 체질검사에 이어 설명만 하고 끝내는 건 아닙니다. 건강회복 방안을 컨설팅해 드리고 질의응답을 할 수 있는 시간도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때 궁금한 점을 집중적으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못다한 질문이 있다면 상담 진행을 도와주시는 전문가 못지않은 지식을 갖추고 있는 스태프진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추가적인 질문은 이후 팔체질나라 네이버 카페를 통해 주시면 더 상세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체질검사 및 상담시간 이 사십에서 오십 분 정도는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어떤 병원이나 한의원을 가도 이렇게 오랜 시간 팔체질 검사와 상담을 해주는 곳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게다가 체질 검사는 물론 체질별 특징 설명에도 명쾌함을 느끼실 거라 자신합니다. 그리고 매우 특별한 내용이 아니라면 웬만한 질문은 대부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사오십 분의 팔체질 검사와 상담 시간에도 만족을 못하시는 분들이 아주 간혹 있습니다. 이미 체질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들으시면 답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뿌리를 뽑겠다고 비슷한 질문을 반복하시기도 합니다. 자, 또 달리 정말 궁금했던 것을 상담할 때는 묻지 않으시고 뒤늦게 알고 싶은 내용을 듣지도 물어보지도 못했다고 불만을 토로하는 분도 아주 드물게는 있습니다. 대부분 만족하시고 감사를 표하지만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 제 마음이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애를 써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기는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으면 체질검사와 상담을 받기 위해 어렵게 오셨겠습니까? 그 마음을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닙니다. 근데 저 묵계는 예나 지금이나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 건강회복 방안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성의 없이 상담을 진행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초심을 잃지 말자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드물지만 묵계의 체질검사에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체질 특징과 달리 사주의 음양과 오행 흐름이 반대로 흐르는 경우입니다. 그럴 때는 본인의 모습이 전형적인 체질 특징과 다소 차이가 생깁니다. 그래서 혼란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반복해서 하는 이야기지만 성격, 음식 반응, 체형, 병증 등은 참고사항일 뿐 절대적인 판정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설명 내용 중에 일부 맞지 않는 내용이 있더라도 이에 절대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이 만약 장미꽃이라면 모두가 빨간 장미가 될 수는 없습니다. 흔치 않는 노란 장미의 모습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색깔이 아니라 본질인 꽃 자체를 보아야 합니다. 저묵계는 매우 다양한 방법을 총동원해 체질 검사를 하기 때문에 결과를 조금 더 의심할 필요 없이 믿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자신있게 드리고 싶습니다. 혹여라도 팔체질 검사 및 상담 진행 과정에 본인 생각과 다른 점이 있거나 어, 약간의 실수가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성의가 부족하다거나 오신 분들을 소홀히 생각하는 마음은 조금 더 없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어떤 분이 저에게 팔체질 검사와 건강상담을 받더라도 최선을 다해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공감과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